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5일 블로그마스의 14번째, 15번째 날입니다. 또 물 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썸네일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처음으로 다른 분이 찍어주신 사진을 썸네일로 해봤어요. 짠! 요 사진이고요. 이 사진은 원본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원본은 이런 사진이고요. 오늘 데이트한 분이 찍어주신 사진입니다. 누구냐면 아마 제 브이로그나 인스타를 지켜보셨을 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익숙할 이름의 분인데요. 바로 뭐라고 <laughs> 소개해야 되지? 솔림님이라고 유튜버이시자 되게 성실한 백수 라이프를 즐기고 계신 카페 솔림의 전 사장님입니다. 뭔가 언니 유튜버라고 소개하는 거죠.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신기하네요. 저는 평소에 이제 솔림 언니 소개할 때는 카페 솔림 사장님이자 제가 좋아하는 언니 이렇게 소개를 했었는데 뭔가 이렇게 유튜버라고 소개하니까 또 되게 신기한 기분이 들었어요, 방금. 그래서 제가 언니를 알게 된 거는 2015년 8월부터 이제 솔림에 갔으니까 한 3년 하고도 한 4개월 정도 이제 안 셈인데 뭔가 이렇게 밖에서 따로 만나는 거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되게 신기하고 좋았어요. 처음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는 건데도 뭔가 안 어색하고 되게 재밌게 얘기 나눠서 너무 좋았고, 네. <laughs> 여기서 막 후기를 찍고 있네. <laughs> 어쨌든 저는 원래 언니 되게 좋아해가지고 좀 좋은 날을 보냈다는 그런 이야기였고요. 그러면은 유튜브에 브이로그를 꾸준히 올리고 계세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다음 주쯤에 또 제가 나오는 브이로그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나중에 놀러 가보세요. 저는 언니 브이로그 되게 좋아하거든요. 처음에 브이로그 올라왔을 때 처음인데 너무 편집도 깔끔하고 너무 재밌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계속 카페 갔을 때 언니한테 유튜브 해보라는 얘기 여러 번 했었는데 진짜 언니 딱 첫 영상 올라왔을 때 정말 이분은 유튜브 2회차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능숙해가지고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고 지금도 정말 꾸준히 보는 채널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제가 유튜브에서 솔림 언니 채널은 많이 얘기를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자리를 기회로 한번 또 영업을 해보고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를 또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일째 주제는 바로 A song you'd sing a duet with someone on karaoke.
노래방에서 누군가 듀엣으로 부르고 싶은 곡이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노래방 간 지가 몇 년, 진짜 오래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 주제를 생각했을 때 좀 기억을 상당히 예전으로 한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어야 했는데 고딩 때 이제 친구들이랑 무슨 노래를 불렀나 생각을 해보다가 또 마침 어제 친구를 만났어요. 그 친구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거든요. 그래서 야, 우리가 노래방에서 불렀던 노래가 뭐가 생각나니? 물어봤는데 친구가 딱 이 노래를 자기는 이 노래가 생각난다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 노래가 되게 적절한 것 같아서 오늘은 친구의 힘을 빌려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토이의 스케치북이라는 곡입니다. 제가 고딩 때 좋아했던 다양한 발라더 아티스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성시경, 그리고 발라드도 하고 락도 하지만 이승환도 있고요. 그리고 토이도 되게 좋아했어요. 유희열. 그래서 저는 참 유희열 하면은 딱 천상 뮤지션의 느낌인데 이제는 예능에 정말 많이 활약을 하고 있어가지고 토이 유희열 특유의 그 굉장히 예민하고 까탈스러운 그 뮤지션의 이미지는 좀 많이 희석된 것 같지만 어쨌든 제가 유희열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는 여전히 그런 예민하고 천상 뮤지션 같은 느낌이에요. 어쨌든 제가 이 노래를 되게 적절하다고 생각한 이유는 아무래도 고딩 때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좋아했던 어떤 그 감성을 좀 대표로 하는 그런 곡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앨범 자체는 제 고딩 때 훨씬 이전에 발매된 앨범이에요. 토이의 4집 앨범인가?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 토이의 4집 앨범을 알게 된 거는 고등학교 한 2학년, 3학년 그때거든요. 그때 이제 토이라는 뮤지션을 처음 인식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성시경의 푸른밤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밤에 12시에 시작을 했는데 그 푸른밤 라디오가 그걸 이제 들으면서 친구들이랑 <laughs> 막 공부를 한다는 명목으로 이제 그 라디오를 같이 들으면서 실은 되게 문자를 밤새도록 한 그런 좀 저에게 소중한 기억이 있는데, 이제 성시경이 푸른밤을 그만두고 나서 유희열이 굉장히 오랜만에 라디오 천국이라는 라디오 프로로 컴백을 한 거죠. 제 인생의 유희열 라디오를 처음 듣는 게 그때 라디오 천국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때를 시작으로 이제 유희열이라는 뮤지션을 인식을 하게 됐고, 근데 되게 알고 보니까 되게 좋은 뮤지션이다라는 어떤 평을 되게 많이 봐서 앨범이 궁금해서 또 한번 들어봐야지 하고 산 게 이 A Night in 서울이라는 앨범이고요. 이제 제가 이 앨범이 너무 좋아서 막 친구들한테 막 알리고 다녔는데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좋아하게 된 곡이 또 이제 스케치북이라는 곡이에요. 오늘 제가 고른 노래방에서 듀엣으로 부르고 싶은 곡으로 저는 그 어렸을 적 추억을 되짚어보면서 토이의 스케치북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곡 선정에 도움을 준 친구에게 감사를 표하며, 그리고 제가 이 주제를 오늘 솔림 언니한테도 물어봤거든요. 언니는 <laughs> 무슨 곡을 선택할지. 그래서 언니의 선택도 한번 알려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와 임슬옹의 듀엣곡 잔소리입니다. 아, 진짜. 이거 딱 언니 얘기 듣자마자 아, 맞다, 이 곡도 있었지 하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노래방에서 개인적으로 이 곡을 불러본 적은 없지만 딱 듀엣곡 하면 생각나는 굉장히 대표적인 노래인 것 같아요. 앨범 자켓을 보니까 정말 이때 화장 스타일이 그대로 <laughs> 드러나네요. 근데 노래 들어온 거 되게 고음이네? 저 이렇게까지 고음인 줄 뭔가 의식을 못했는데 되게 고음이네? <gasps> 대박이다. 이게 무려 2010년에 나온 곡이래요. 대박이다. 8년이나 됐어 벌써. <laughs> 근데 이렇게 곡이 오래된 줄 몰랐는데. 참 뭔가 이때 아이유랑 지금 아이유를 또 비교해보면은 참 아이유 새삼 많이 분위기가 바뀌었다? 되게 많이 성숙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블로그마스에서 구독자분이 아이유의 싫은 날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 그 싫은 날이 수록된 앨범 모던 타임즈라는 앨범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이유 앨범 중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앨범인데 그때 제가 구독자분이랑 댓글로도 얘기했었지만 뭔가 그때 아이유는 더 이상 이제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 모던 타임즈 때의 아이유가 되게 아련하게 남는 것 같아요. 지금 막 삐삐 부르고 25, 팔레트라는 노래를 부르는 아이유를 생각하면은 뭔가 분홍신 부르고 막 좋은 날 부르던 아이유는 진짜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분위기가 많이 성숙해진 것 같아요. 뭔가 아이유를 생각하면. 어쨌든 저는 <laughs> 언니 이 선곡을 보면서 <laughs> 반가운 마음이 들었고 또 아이유를 생각하면은 아이유는 되게 확확 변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4번째 주제, 노래방에서 듀엣으로 부르고 싶은 곡에 대해서 이렇게 두 곡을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선곡을 해봤고요. 바로 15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5번째 주제, A song that has many meanings to you. 당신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곡이라는 주제입니다. 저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곡. 의미를 되게 다양한 층위로 두면은 뭔가 개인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예시를 들자면 Youtube 하면서 되게 중요한 곡 이런 식으로 막 나눠볼 수가 있잖아요. 저는 이 의미라는 이 넓은 뜻을 좀 어떻게 좁힐까 생각을 해보다가 제 취향이라는 주제로 좀 좁히기로 해봤는데, 왜냐면은 저는 Youtube에서 제 취향을 굉장히 많이 공유를 하고 얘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 취향의 뿌리는 어디서 나왔을까 한번 그런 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것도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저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곡으로 제 취향의 뿌리 중 하나가 되어준 곡 그리고 앨범을 좀 소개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어떤 곡이냐면요. 바로 짠! 갑자기 되게 분위기가 차분해졌는데 더더의 뚜뚜뚜라는 곡입니다. 이 뚜뚜뚜가 수록된 4집 더더 밴드라는 곡은 무려 2003년에 나온 곡이에요. 굉장히 오래됐네요. 벌써 15년이 지난 앨범이네요. 이 앨범이 제 취향의 뿌리가 되었다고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은 제 취향의 음악을 조금 거칠게 나눠봤을 때 인디와 오버그라운드를 다 좋아하는 잡식성의 취향이라고 굉장히 거칠게 나누고 있어요. 오버그라운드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저는 아이돌 노래를 되게 좋아하죠. 특히 약간 SM 쪽, SM 아티스트들의 곡을 되게 좋아하고, 근데 그 반대로 좀 인디 음악을 좋아하는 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인디 음악을 좋아하기 시작한 시점이 언제인가? 그 계기가 언제인가 생각해보면은 저는 더더밴드의 이 4집 더더밴드라는 앨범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여러분 한국 대중음악 시상식이라고 아시나요? 저는 그 시상식이 처음 생겼을 때 이제 인터넷에서 이 앨범이 올해 앨범상을 탔어요. 그래서 그 올해 앨범상의 평을 보고 한번 궁금해서 들어봤는데 되게 좋은 거죠. 아, 세상에 이런 앨범도 있구나. 왜냐면 저는 인디 음악을 들은 게 그때가 거의 처음이었으니까 와, 이런 느낌의 곡도 앨범도 있구나 싶어가지고 이 앨범에 확 빠져들었고, 뭔가 그때 스트리밍 멜론을 들었나? 그래가지고 막 하나하나씩 찾아보게 된 게 좀 어느 정도 저의 인디 음악에 좀 취향을 쌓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앨범 모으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그래서 앨범을 이제 하나하나씩 모으면서 어떤 저의 취향을 좀 정립해 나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오버그라운드와 언더그라운드를 나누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한 10년 전만 해도 분리하는 개념이 조금 뚜렷했던 그런 시대였다고 기억을 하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찾아 들으면서 아이돌 음악으로 대표되는 그런 오버그라운드 음악들이 질리면은 또 뭔가 인디 음악을 통해서 약간 위안을 얻고, 또 되게 대중음악 특유의 정말 훅이 확실한, 멜로디가 확실하고 편곡도 막 짱짱하고 막 신나고 그런 정말 귀에 쏙쏙 잘 들어오는 곡이 또 그리우면 또 그걸 찾아 듣고 이렇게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저만의 취향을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블로그마스에서 추천하는 곡들을 보면은 되게 아이돌 곡들도 많고 약간 이런 밴드 음악도 있고 그러잖아요. 뭔가 장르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저의 특성이 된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번에 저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곡으로 제 취향을 정립시켜준 앨범 중 하나인 더더의 더더밴드를 소개를 해드렸고, 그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으로 뚜뚜뚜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짠! 요런 앨범인데요. 더더 4집의 보컬은 한희정 씨고요. 더더 밴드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푸른 새벽이라는 팀을 만들기도 했었고 솔로 앨범을 내기도 한, 굉장히 인디계에 정말 정말 오랜 이름을 남긴 보컬이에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보컬이기도 한데, 저 이 앨범 되게 오랜만에 꺼내보네요. 진짜 대박이다. 완전, 완전 옛스럽죠, 여러분. 이런 앨범이 있었답니다. 이거 제가 어디서 구했냐면은 의정부 시내에 신나라 레코드가 있었어요, 예전에. 거기를 알게 된 뒤로 이제 몇 번 갔었는데 거기서 이 앨범 딱 발견한 거죠. 너무 좋아가지고 막 바로 샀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제 용돈을 모아 모아 모았던 돈을 다 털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이 앨범 발견했을 때 되게 짜릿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저의 15번째 주제와 함께 한번 추억팔이를 해봤는데 이 블로그마스를 하면서 되게 <laughs> 제 옛날 기억을 막 이렇게 꺼내는 시간도 마련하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의 추억의 앨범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이렇게 더더의 앨범을 들고 이야기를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노래방에서 같이 듀엣으로 부르고 싶은 곡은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에게 많은 의미가 있는 곡은 무엇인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고 오늘도 같이 즐거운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취향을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봤지만 여러분은 다른 의미 주제를 찾아서 한번 얘기해보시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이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일요일에 16번째 주제로 만나도록 할게요. 제가 내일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오전에 찍을지 아니면 갔다 와서 찍을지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내일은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또 찾아와 주세요. 안녕!